대통령님 잊지 않겠습니다. 석방 기원합니다. Non ti scordar di me, la vita mia legata a te. C'è sempre un nodo nel mio cuor per te, non ti scordar di me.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크게 박수 보내주십시오. 네, 구호 한번 해볼까요? 내 목숨 가져가고 박 대통령 석방하라! 내 목숨 가져가고 박 대통령 석방하라! 네, 바로 이 구호의 주인공을 바로 모셔볼 텐데요. 바로 부산시당 위원장님 모십니다. 김전분 위원장님, 여러분 박수 쳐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반갑습니다. 사랑하는 동지 여러분, 우리들은 너무나 먼 길로 기다리고 기다렸지만 본의 아니게 중공 폐렴 때문에 이산가족이 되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들은 모든 것을 딛고 또 181차 태극기 투쟁에 나섰습니다. 사랑하는 동지 여러분, 무엇이 우리를 두렵게 할 수 있습니까? 무엇이 우리를 멈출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들의 힘이고 우리들의 힘입니다. 세계에 유례없는 우리 공화당 투쟁은 많은 우리 교포들을 심금을 울리고 있습니다. 모두 여러분들의 힘입니다. 제가 태극기를 들고 맨 처음 아스팔트 위에 나왔을 때 공범이란 박명수 특검의 미친 소리에 눈물을 흘리면서 아스팔트를 찾았습니다. 제 모든 걸 버리려고 각오를 하고 아스팔트 위에서 저 자한당 놈들이 쏟아버린 새누리당의 아스팔트 위에서 입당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아직도 내 가슴 속에 묻어두고 있는 대한애국당 가슴 속에 품고 우리 공화당의 당원이 되어서 여러분들을 만난 것입니다. 제가 내 생에 제일 잘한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저는 시동생이 10년을 선거에 나와도 한 번도 입당을 당적을 가져본 적도 없습니다. 그렇지만은 우리들은 이렇게 만났고 이렇게 투쟁을 하고 우리 대표님을 우리 곁에 또 가시밭길 위에 서도록 하였습니다. 우리들은 다시 뭉쳐서 이 나라 꼬라지에 다시는 우리 자손들에게 물려줄 수 없는 이 고통을 우리가 감안해 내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누구입니까? 우리는 전 세계에 유례없는 민초정당, 우리 공화당입니다. 우리 공화당이 있음으로 해서 이 무너져가는 대한민국의 마지막, 우리가 마지막 힘이 되어 다시는 이런 주사파 정권이 들어서지 않도록 여러분들이 힘을 모을 때입니다. 우리 시도당 위원장들, 제 활기찬 제2기 지도부들을 잘 보필하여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도록 여러분들께서 힘을 실어 주시기 바랍니다. 단 하루도 헛되이 보내지 않게 마지막까지, 마지막 임기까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동지 여러분, 정말로 나라 꼬라지가 말이 아닙니다. 안리 바뀜 이 소리를 들었을 때 설마 설마 했는데 너무나 모든 게 그림같이 짜지고 있는 판국입니다. 동지 여러분, 우리들은 어디서 무엇을 하든지 간에 우리 지도부의 말만 믿고 따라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탄핵 무효를 외치던 우리들이 잠깐 잠깐 숨을 돌리고 이제 다시 181차 태극기 투쟁에 나섰습니다. 여러분들이 여태까지 많이 기다려왔었지요. 저 역시 부산에서 한 주도 빠짐없이 4년을 다녔지만 동지들이 아니 계셨으면 이건 불가능한 길입니다. 우리는 또다시 우리 대표님을 가시밭길 위에 올렸습니다. 우리들이 모든 것을 바쳐 대표님의 모든 일이 원활하게 돌아가도록 우리 당원들이 지켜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들은 참으로 참으로 고통을 고통인지 모르고 지났지 않습니까? 사계절이 가도 모든 인생의 내 모든 것을 뒤로하고 나라를 구하려고 이곳에 이곳에 모였습니다. 우리가 대표님이 우리가 이끄는 게 아니고 우리가 이제 대표님을 가시밭길에 올려놓았습니다. 그 가시밭길이 빨리 지나가도록 당원 여러분, 저 우리 새 지도부를 믿고 힘차게 힘차게 전진하였으면 좋겠습니다. 허평한 장군님, 우리 애국 국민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대한애국당 당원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빨리 쾌차하시어 우리 곁에 기쁜 마음으로 오시기 바랍니다. 너무너무 보고 싶습니다. 당원 동지 여러분, 우리의 힘은 무엇입니까? 우리의 힘은 우리가 같이 뭉치고 있을 때라고 생각합니다. 절대 우리는 앞만 보고 가는 우리 공화당 당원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정권의 돌려막기식 인사에 박지원이 국정원장이 되었습니다. 저는 당원 여러분이 믿음만 주신다면 차기 국정원장에 도전하고 싶은 생각이 있습니다. 꼭 그렇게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다시 뭉치면 어려울 것도 없다고 봅니다. 우리 부산시당은 참으로 지금 바쁜 지경에 왔습니다. 부산시당 자리가 또 미투 사건으로 비어있지 않습니까? 세상에 부끄러워서 고개를 못 들 정도입니다. 좋은 젊은 인재들을 우리가 잘 키워서 잘 보필하여 꼭 부산에서 또 승리하는 날을 기다려 보겠습니다. 마지막 부산 구호로 외치겠습니다. 내 목숨 가져가고 박 대통령 석방하라! 내 목숨 가져가고 박 대통령 석방하라! 감사합니다.
여러분, 멋진 연설해준 김전분 위원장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다음 연사분 소개해드리기 전에 이 자리를 빌러 잠시 한 말씀 올리겠습니다. 여러분, 지난 몇 년 동안 시도당 위원장님들 정말 뚜벅뚜벅 모든 걸 감내해가며 삭혀가며 힘든데도 말없이 걸어오고 앞장서 오셨습니다. 원하는 결과가 그리고 바랬던 결과가 나오지 않았다고 많이 힘들고 누군가를 원망하고 싶은 마음이 사람이라면 당연히 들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그 화살이 희생과 헌신을 마다하지 않았던 위원장님들에게, 시도당 위원장님들에게 향하는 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시도당 위원장님들이 다시 한번 용기 낼 수 있고, 그리고 지금까지 함께 해주셨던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큰 박수 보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모시겠습니다. 우리공화당의 여전사의 대표주자, 수석대변인에서 이제는 최고위원으로 북한 인권 변호사 인지연 최고위원님 모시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우리가 지금 왜 여기에 있습니까? 우리가 지금 여기에 있는 이유, 탄핵무효, 무죄석방, 박근혜 대통령님 외치며 시작하겠습니다. 탄핵무효! 탄핵무효! 무죄석방! 무죄석방! 대한민국 대통령은 박근혜! 대한민국 대통령은 박근혜! 박근혜 대통령님에 대한 불법 인신감금 1198일째 오늘 사법 판결의 최종 파기환송심 선고 공판이 바로 지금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 결론이 어떻게 날지, 우리의 이 결집이, 우리의 애끓는 외침이 그 판결을 바꿀 수 있을지 없을지 우리는 결론을 알고 있습니다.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 박근혜 대통령님에 대한 불법 사기 탄핵, 권력 찬탈, 그것으로 비롯된, 그것에 의해 탄생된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 그들은 지금까지 3년여에 걸쳐 대한민국을 해체하고 대한민국을 파괴하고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 체제를 박살냈습니다. 그들은 대법원을 그들 색깔과 구미에 맞는 자들로 가득 채웠습니다. 헌법재판소를 그들 무리로 가득 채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법 탄압을 주저없이 해왔고 박근혜 대통령님에 대한 불법 인신감금을 법률적으로 정당화시키고 불법 사기 탄핵을 승인한 것이 불법 헌법재판소였습니다. 오늘 판결이 나올 것입니다. 35년을 구형한 검찰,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의 주구 노릇하는 하수인 검찰이 35년을 구형했고 대법원, 고등법원이 이 파기환송심을 어떤 결론을 내릴지 우리 모두가 두 눈 시퍼렇게 뜨고 똑똑히 지켜보고 있습니다. 사법 정의가 살아있는 대한민국이라면, 자유민주주의 체제가 유지되고 있는 대한민국이라면 이것의 결론은 뻔한 결론, 무죄 석방뿐입니다. 이 자리에 모인 우리 공화당 천만인 무죄석방본부 회원님들, 우리 공화당 당원동지, 태극기 애국동지, 우리는 대단히 중대한 사람들입니다. 불법 사기 탄핵, 권력 찬탈의 실체를 알고 있는 진실과 정의의 증언자들, 역사의 증언자들, 그 진실에 입각하여 진실과 정의를 되찾겠다고 싸워온 대한민국의 유일한 희망 세력 태극기 혁명 전사들입니다. 오늘 고등법원 파기환송심의 선고가 어떤 결론으로 우리에게 다가오던 간에 우리 공화당에게는 승리뿐이고 태극기 애국혁명 전사들의 역사적 책무와 의무는 투쟁뿐임을 명심하십시오. 탄핵 무효를 잊자 합니다. 우리 공화당과 박근혜 대통령님을 이간질하는 세력도 존재합니다. 우리 공화당과 대한민국 국민들을 이간질하는 세력들도 존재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들고 계신 태극기가 부끄럽습니까? 여러분이 들고 계신 우리 공화당 당기가 부끄럽습니까? 여러분이 들고 계신 성조기가 부끄럽습니까? 우리는 당당하게 박근혜 대통령님의 존영, 탄핵 무효가 또렷이 새겨진 우리의 깃발을 들고서 승리 때까지, 박정희 대통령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중단하는 자는 승리하지 못한다. 우리 공화당 앞에 중단은 없습니다. 투쟁뿐입니다. 우리 공화당 당원 동지 여러분, 태극기 애국동지 여러분, 정신 똑바로 차립시다. 나 하나의 한마디, 나 하나의 행동이 우리 공화당을 대표하고 나 하나의 그릇된 행동이 박근혜 대통령님을 모욕당하게 하고 우리 공화당 대표님을 모욕당하게 하고 심지어 법률 소송까지 당하게 만듭니다. 명심하십시오. 내 얼굴, 내 새치혀가 우리 공화당을 대표합니다. 2016년 10월부터 태블릿 가짜 있지도 않은 태블릿 PC, 있지도 않은 국정농단, 있지도 않은 뇌물죄, 대한민국을 만신창이로 만들고 우리 보수우파, 애국우파 국민들을 하나 되게 만든 분노와 애국의 힘, 탄핵무효, 무죄석방, 박근혜 대통령 조람 외치고 물러가겠습니다. 탄핵무효! 무죄석방! 대한민국 대통령은 박근혜! 대한민국 대통령은 박근혜! 대한민국 대통령은 박근혜! 감사합니다.